자, 시작했어요. 후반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아! 와, 지호 아깝다. 오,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오! 아, 잘못 던졌다.
채원이.
아, 채원이요.
지호.
어? 어, 우리 볼, 우리 볼. 오, 슈팅까지도 가능한 거리예요. <laughs> 됐다. 자, 다 같이 한번 외쳐보시죠.
가연인가요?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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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와, 깻잎 한 장 차이다, 이건. 아. <laughs> 예, 아, 너무 아까워요.
백장.
<laughs> 너무 아까워. 아, 뭔가 한 골만 들어가면 이기는 분위기 탈 것 같은데. <laughs>
넓고 같은데.
어. 화이팅! 야, 뭐야. 어휴. 어, 준영이 나이스!
오, 지현이! 잡아! 이게 저희 애가 패스해줘가지고 잡으면 안 되니까 생각 많이 한 거예요. 아우, 빠른 판단이었어요. <laughs> 생각 많이 한 것 같은데, <laughs> 지현이. 가자! 강민이 가자! 강민이 가자! 오, 좋다! 채원이! 오, 자연이 간다! 슛! 아, 아깝다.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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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깝다, 아까워. 야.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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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골킥인가요? 얘 왜 여기 계속 있지?
어, 지금, 예, 그런 것 같아요. 아, 드로링이네요, 드로링.
상대방
어, 나왔다, 나왔다, 우리 골. 얘들아, 조금만 힘내!
유정 아빠 보고 있어요?
팔 겁나 거칠게 동사.
오, 안 돼, 안 돼. 야, 그렇지, 그렇지. 준영이. 끝까지. 오, 채원이. 안 돼. 오! 임지연 장풍. 어, 뭐지, 뭐지? 아, 너무 더워가지고 물 한 잔씩 먹고 오는 건가요?
어? 뭐요? 어? 잠깐, 잠깐 쉬는 타임인가 봐요.
네, 물 마시는 타임.
어, 중간에 물 마시는 타임도 이렇게 주네요.
어, 저, 아, 저희 아까는 안 줬는데? <laughs> 네, 너무 더워서 그러나?
이런 거 처음이지 않나요?
왜 그러지?
근데 저 심판은 왜 중국 저기가 서 있어요?
그러게 말이 안 통할 텐데. <laughs>
그러니까.
아, 뭐 항의가 들어왔었나? 어, 멋있다! 그래, 화이팅 하자! 가자, 가자. 그렇지. 오유. 오, 강민이 거다. 지호, 지호. 다현이. 오, 왜, 왜, 왜. 아, 심판 다리 맞아가지고 그런 것 같아. 아닌가? 뭐지?
어, 누가 찬, 다현인가요?
네, 다현입니다.
다현이. 아, 꽤 거리가 있어요.
네. 충분히 넣을 수 있어, 충분히. 나이스! 아하! 아! 와, 다현 나이스!
그렇지! 차단하고, 지호 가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 끝까지, 끝까지. 오, 멋있어, 멋있어. 오, 준영이. 왜, 왜, 왜. 아. 어. 오, 채원이. 지호 가자, 지호 가자, 지호 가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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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구, 다현이. 그렇지, 가자, 다현아, 가자! 슛! 아! 한 번 더, 오, 아직 끝나지 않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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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질 것 같은데.
좋은 기회였는데.
예, 아.
딱 그 골만 들어가도 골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강원 화이팅! 그렇지. 지호. 어우, 채원이. 어, 역시 우리 볼, 우리 볼.
채원이, 채원이, 채원이.
어.
정민이, 정민이.
돌고, 돌고, 턴, 턴, 턴. 뺐고.
아이고.
나이스. 야.
거기서 담배를 피네.
어?
누가 담배 피네.
그러게요.
담배 냄새 나죠?
예. 저, 저쪽 밑에서 태우시나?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강민이죠?
어, 다현이요, 다현.
아, 또 다현인가요?
다현이가 찹니다.
어, 다현이요.
이십오 번 심다현 선수.
이십오 번 심다현 선수.
좋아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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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영이 끝발에 안 걸렸어요. 아!
준영이 너무 멋있어.
와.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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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아유, 아니나? <laughs> 이한이. 예. 오, 강민이 끝까지 멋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지현이. 그렇지! 와, 지호. 빠르다, 빨라. 오, 지금이다, 지금이다. 우리 거다. 오! 야. 네, 맞아요. 아, 맞아요. 아,
제천 잘해요?
아, 모르겠어요. 그, 근데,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하이리그 우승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네. 근데,
제천에서는 많이 해요.
제 고향이지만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길 거예요. <laughs> 이기겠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아, 지호. 아쉬워. <laughs> 한 일 분 정도 남았어요, 이제. 오, 이거. 간다, 흘러, 흘러. 아, 한 번 더 만들자. 그렇지! 아, 코너킥. 거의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은데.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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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짝! 아이고, 안 들어갔네. <laughs> 아하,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아이고.